네. 이건 이제 다른 방향에서 찍은 거죠. 저희가 아까 이제 봤던 모습인데 뒷모습을 지금 보고 있는데요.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했습니다. 여러 궁금한 것 중에 머리 모양은 어떨까, 또 피부는 어떨까. 53일 만에 이제 모습을 드러낸 박근혜 전 대통령의 모습 자체도 이제 상당히 이제 관심이었고요.
또 지금 현장에서 전에는 예, 세 명의 피고인이 모두 자리에 앉았다고 합니다.
네. 자리했고.
예. 또 서로 인사하지 않고 있고 앞만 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. 예.
네. 그리고 지금 법정 안에 있는 취재 기자가 이서준 기자에게 전해주고 있는 내용인 거죠.
예.
그러니까 세 명의 피고인이 모두 앉았고 눈을 마주치지 않고 있다, 세 명 다.
예, 그렇습니다.
네.
굉장히 좀 조용하게 큰 어떤 이변 없이, 큰 다른 일 없이 들어왔고요. 또 서로 인사하지 않고 있고 계속해서 앞만 보고 있는 상황. 또 카메라를 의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욱더 그럴 것 같습니다.
어허.
예.
최순실 씨는 사전에 상당히 박근혜 대통령하고 법정에서 만나는 거 굉장히 꺼렸었잖아요. 계속해서 이제 안 만나게 해달라 그랬는데 뭐
예, 그렇습니다.
네.
예상대로 같은 자리에 지금 앉게.